제낀다고 다 나오는 거 아닌데. 그렇지. 깊게 쳐주세요. 깊게. 길게. 아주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스포츠 백과사전입니다. 네, 줄여서 스백이라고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말주변이 많이 없다 보니까 앞에 일 분짜리 영상으로 제가 하는 일, 그리고 제가 앞으로 조금씩 어떻게 찍어 나갈지 한번 영상으로 짧게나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제 채널명을 보시다시피 스포츠 백과사전이고, 스포츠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 스포츠를 어떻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좋아하게 만들 수 있을지, 그리고 좋아하는 분들이 계시면 더 좋아하게 만들 수 있을지 라는 생각을 하다가 음, 저는 전남 광주에서 생활 스포츠 지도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생각하기론 취지는 광주에서 즐길 수 있는 스포츠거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주면 좋겠다. 그리고 스포츠가 체험하는 것도 있지만 경기 관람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많이 꿀팁이라든지 팁을 제가 알, 알고 있는 걸 알려드리면 좋겠다 라는 취지에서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고요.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하는 건 정말 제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정말 새로운 경험입니다. 사람하고 이야기하는 거하고 전혀 느낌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모니터를 통해서 모습을 보시지만 이제 저는 이 카메라 렌즈만 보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열심히 말도 조리 있게 하려고 노력하고, 아, 조리 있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고, 좀 더 열심히, 좀 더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서 자연스럽게, 최대한 자연스럽게 여러분과 이 영상을 통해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이 채널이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최대한 열심히 노력을 할 것이며, 이 채널을 보시고 제가 올리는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스포츠에 조금이라도 생각이 바뀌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음, 정말 감사하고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하셨다면 여러분들이 꼭 해주셔야지 저희 채널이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채널이 될 것입니다. 네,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는 더 유익한 그리고 재미있는 스포츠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